다산다무역 김희진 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싼타페 DM 13년식 차량이에요. 근데 기존 고객님께서 이제 금액을 받으셨을 때 이제 다른 업체에다 먼저 문의를 주셨는데 그쪽 업체에서 이제 불가다 이렇게 나온 차량이에요. 근데 왜 불가냐면은 지금 시리아가 아예 끝났습니다. 시리아가 아예 끝나가지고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국내 쪽으로 팔기도 차가 좀 애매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저희한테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깔끔하게 처리를 해드렸는데 제가 이 부분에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 싼타페 DM 13년식 7인승에 썬루프 없는 그냥 기본적인 내비 스마트키만 있는 차량이에요. 근데 왜 이게 저희 쪽은 가능하냐 하면 원래 기존 쪽으로 나가던 나라가 있는데 대부분의 업체들은 많이 모르세요. 모르시는데 저희는 그 바이어를 저희가 직접 이렇게 같이 거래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차량을 깔끔하게 금액도 완벽하게 맞춰서 제가 내보내드렸던 차량이고, 지금 시리아가 끝났으니까 이제 어느 나라로 나가는지 이 차량은 나가는지 이렇게 많이 전화를 주셔서 문의를 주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안 나가는 거 없습니다. 안 나가는 거 없고요. 대부분의 차량 뭐 쌍용, 뭐 코란도시 뭐 이런 거는 제외하고 대부분의 차량 다 나가니까 저 다산다무역한테 문의를 주시면 제가 최고가로 해서 맞춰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